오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사 타점 삼 득점 맹활약. 이천구 년 김상현 삼십육 홈런을 넘어서 구단 역대 국내 선수 최다 홈런 신기록을 경신했다. 이우성은 결승 투런 홈런 시즌 구 호를 터뜨렸고 박찬호, 소크라테스, 김선빈은 멀티히트를 때려냈다. 선발 투수 황동하는 오 이닝 칠 피안타 투볼넷 일 사구 삼 탈 삼진 일 실점 호투를 펼쳤지만 아쉽게 불펜진이 팀 승리를 날렸다. 장현식 일과 삼분의 이 이닝 일 실점, 이준영 영 이닝 일 실점, 전상현 이닝 이 실점, 곽도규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로 이어지는 불펜진은 한 번 역전을 허용했지만 타선의 도움으로 패배 위기를 넘겼다. 케이티는 멜 로하스 주니어, 우익수, 김민혁, 좌익수, 문상철, 일루수, 황재균, 삼루수, 오재일, 지명타자, 김상수, 이루수, 배정대, 중견수, 심우준, 유격수, 조대현, 포수, 이선발 출장했다. 케이티 타선은 십이 안타를 때려냈다. 오재일이 삼 타수 삼 안타 이 타점 원 볼넷 맹타를 휘둘렀고 정준영, 오윤석도 멀티히트를 때려냈지만 팀 패배에 빛이 발했다. 선발 투수 웨스 벤자민은 이와 삼분의 이 이닝 오 피안타, 일 피홈런, 투볼넷 일 탈 삼진 사 실점, 삼 자책을 기록했다. 이상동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소형준 이 이닝 무실점, 우규민 이닝 무실점, 김민 일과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박영현 이닝 삼 실점, 김민수 이닝 이 실점 일 자책, 원상현 이닝 무실점으로 이어지는 불펜진은 팀 승리를 지키지 못했다. 기아는 이 회 초 선두타자 나성범이 볼넷을 골라냈고 소크라테스가 안타를 날리며 무사 일, 이 루 찬스를 잡았다. 김선빈은 기습번트로 내야 안타를 만들어냈고 여기에 삼 루수 황재균의 송구 실책이 겹치며 이 루 주자 나성범이 홈까지 들어왔다. 이어진 무사 이, 삼 루에서는 변우혁의 일 타점 적시타, 김태군의 스퀴즈 번트로 이 점을 더 추가했다. 최원준은 볼넷을 골라내며 일 사 일, 이 루 찬스를 연결했지만 박찬호가 삼진을 당하고 이창진의 타구는 유격수 직선타로 잡히며 더 많은 득점은 나오지 않았다. 케이티는 이 회 말 선두타자 황재균이 몸에 맞는 공으로 걸어나갔고 오재일이 안타를 때려내며 무사 일, 이 루 찬스를 만들었다. 하지만 김상수가 삼 루수 병살타를 쳐 이 루 주자와 일 루 주자가 모두 아웃됐고 배정대는 볼넷을 골라냈지만 심우준은 이 루수 땅볼로 물러났다. 기아는 삼 회 초 김도영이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다시 한 점을 달아났다. 케이티는 삼 회 말 일 사에서 로하스가 안타를 날렸고 김민혁은 연속 안타를 때려냈다. 하지만 로하스가 삼 루까지 진루를 하다가 아웃됐고 이 사 이 루에서는 문상철이 헛스윙 삼진을 당하며 득점에 실패했다.
오 회 일 사에서는 대타 강백호와 정준영이 연속 안타를 때려내 일 사 일 이 루 찬스를 만들었지만 김민혁이 투수 땅볼을 쳐 일 루 주자가 이 루에서 잡혔고 문상철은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기아는 칠 회 초 선두타자 대타 서건창이 안타로 출루했다. 최원준은 중견수 뜬공으로 잡혔지만 박찬호의 안타로 일 사 일 이 루 찬스가 연결됐다. 그렇지만 대타 최형우의 타구가 이 루수 직선타로 잡혔고 이 루 주자도 귀루를 하지 못하고 아웃되며 득점 없이 공격이 끝났다. 케이티는 칠 회 말 반격을 시작했다. 이 사에서 정준영이 안타를 날렸고 대타 안현민은 볼넷을 골라내 이 사 일 이 루 찬스를 만들었다. 여기서 문상철 일 타점 적시타와 오윤석 이 타점 적시타가 터지며 승부를 원점으로 되돌렸고 이어진 이 사 이 루에서 오재일이 일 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며 결국 경기를 뒤집었다. 기아도 곧바로 반격에 나섰다. 팔 회 초 선두타자 김도영이 안타를 때려냈고 대타 이우성이 좌측 담장을 넘어가는 역전 투런 홈런을 터뜨렸다. 구 회 선두타자 한승택이 안타로 출루한 기아는 최원준이 희생번트로 일 사 이 루 찬스를 연결했다. 박찬호와 박정우는 연속 안타로 일 점을 뽑아냈고 김도영이 스리런 홈런을 터뜨리며 승부의 쐐기를 박았다. 케이티는 이후 소크라테스의 이 루타에 이어서 홍종표의 타구에 연달아 악송구가 나오며 한 점을 더 헌납했다. 기아 타이거즈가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놀라운 역전승을 거두며 정규 시즌 우승 매직 넘버를 일로 줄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육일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열린 이 경기는 기아가 사에서 영으로 앞서다가 사에서 오로 역전을 허용했지만 결국 십일에서 오로 경기를 뒤집으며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이번 승리로 기아는 육 연승 후 잠시 주춤했던 흐름을 되살리며 우승을 목전에 두게 되었습니다. 이제 매직 넘버는 단 일, 십칠 일에 열릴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우승을 확정지을 수 있는 기회가 다가왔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은 김도영이었습니다. 김도영은 이날 두 차례 홈런을 쏘아 올리며 시즌 삼십육 호, 삼십칠 호 홈런을 기록했고 오 타수 삼 안타 사 타점으로 기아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그의 삼십칠 호 홈런은 기아 국내 선수 최다 홈런 기록을 세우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김도영의 맹활약 덕분에 기아는 경기 내내 상대팀을 압도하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우성 역시 경기 후반 결정적인 투런 홈런을 기록하며 역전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의 시즌 구 호 홈런은 기아에게 승리를 안겨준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또한 박찬호, 소크라테스, 김선빈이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팀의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는 등 타선 전반이 고루 활약했습니다. 초반 기아는 순조롭게 경기를 이끌었습니다. 이 회 초 나성범의 볼넷과 소크라테스의 안타로 무사 일, 이 루의 찬스를 만들었고 김선빈의 번트와 상대 실책으로 선취점을 뽑았습니다. 이후 변우혁의 적시타와 김태군의 스퀴즈 번트로 삼 점을 더 추가하며 사에서 영으로 앞서갔습니다.
그러나 케이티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칠 회 말 케이티는 정준영과 오윤석의 연속 적시타로 삼 점을 뽑아내며 사에서 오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오재일의 일 타점 적시타까지 더해져 케이티는 경기를 리드했지만 기아의 반격은 곧바로 시작되었습니다. 팔 회 초 기아는 김도영의 안타에 이어 대타로 나온 이우성이 좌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터뜨리며 육에서 오로 다시 앞서 나갔습니다. 이어 구 회 초에는 김도영이 스리런 홈런까지 터뜨리며 승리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기아는 이후 최원준과 박찬호의 연속 안타로 추가 득점에 성공하며 경기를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케이티의 선발 투수 웨스 벤자민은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사 실점 삼 자책을 기록하며 조기에 강판되었습니다. 그 뒤를 이은 케이티의 불펜진도 기아 타선을 막아내지 못하며 팀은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케이티 타선은 십이 안타를 기록하며 끈질긴 추격을 이어갔지만 기아의 불타는 타선을 넘어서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번 승리로 기아는 정규 시즌 우승을 사실상 확정지었으며 이제 남은 한 경기에서 매직넘버 일을 지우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기아가 언제 우승을 확정짓게 될지 기대감에 가득 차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 팬 여러분, 여러분의 성원이 팀의 승리를 만들어갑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